안녕하십니까. 항공기상청 저고도 상담관 이인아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오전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여덟 시 반 실황입니다. 현재 운저고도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천오백에서 삼천 피트 미만의 매우 낮은 하층운이 관측되고 있으며, 시정은 강원 영동을 제외한 전국 내륙에 박무로 오 킬로미터 미만, 일부 남부 내륙은 안개로 일 킬로미터 미만인 곳이 있습니다. 바람은 서해 중부해상 및 동해 중부해상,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십오에서 이십 노트 내외로 불고 있으며, 특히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는 최대 사십 노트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오늘 예상되는 기상입니다. 현재 일부 내륙에 오 킬로미터 미만의 시정은 기온이 올라가면서 오전 중에 차차 호전되겠습니다. 착빙은 만 피트 이하 상공의 기온이 영상으로 없겠으며, 난류는 삼천 피트 내외 고도에서 전국 내륙, 내륙 및 서해 중부해상 및 동해상에 보통에서 강한 난류가 예상됩니다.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. 오늘 낮까지 한때 수도권 및 강원 영서, 충청 북부에 국지적으로 약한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으니 레이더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구름 예상입니다. 오늘 하루 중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운저고도 천오백에서 삼천 피트 미만의 하층운이 예상되니 위성 영상과 실황 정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전국 곳곳에 구름이 많은 곳이 있겠지만 특별히 예상되는 위험 기상은 없습니다. 이상으로 십일월 십구일 저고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